구나 이게. 요거 아까 전에 얘들아 요렇게 좀 했었잖아 얘들아. 이 엑스 더하기 일 더하기 삼 와이분의 일을 산술기하에 넣었을 때 육 엑스와이 맞는 것만 좀 확인을 했었는데 이렇게 이제 썼단 말이야 얘들아. 이 루트에 육 엑스와이분의 일 요런 식으로 내가 썼었어 얘들아. 요런 식으로. 괜찮아 얘들아. 요런 식으로. 근데 이렇게 썼을 때 너희가 어차피 등호가 성립할 때 최소인데 등호가 성립하려면 얘네들이 어떨 때야? 같을 때가 되니까 이 엑스랑 삼 와이랑 똑같을 때잖아. 근데 여기를 이제 산술기하를 써주게 되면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가 이게 이 루트 얘들아 육 엑스와이, 여기서 육 엑스와이는 분명히 얘들아 최대값은 사분의 일인 건 맞으나 최대값이 되는 상황이 삼 엑스랑 이 와이랑 어떤 상황이니? 삼 엑스랑 이 와이랑 같은 상황이 되는 거니까 여기서는 이 엑스가 삼 와이랑 같은 상황인데 아까 전 거는 삼 엑스가 이 와이랑 같은 상황이니까 두 개의 등호 조건이 맞지 않지. 이 말 이해되겠어? 그래서 그 육 엑스와이의 최대값을 여기다가 얘들아 사분의 일을 주면은 모순이 생기겠네, 그치? 그럼 요거는 그 두 번째 풀이로 가자 얘들아. 어, 우리가 요렇게 한번 해보자 얘들아. 이 엑스 이분의 x분의 일 더하기 얘들아 삼 와이분의 일. 우리는 얘의 최소를 구하고 싶은 거잖아, 그치? 여기에다가 우리가 우리가 아는 게 얘니까 얘를 좀 곱해볼게. 글씨 좀 다시 쓰자 얘들아. 이 엑스분의 일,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삼 와이분의 일, 거기에다가 이제 삼 엑스 더하기 이의 y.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오른 왼쪽에 있는 요 녀석의 이제 최소값을 구할 건데 일단은 일단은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를 곱해서 곱한 만큼 나눠주긴 해야 되는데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 자체가 몇이니? 그냥 이거 자체가 일이니까 만약에 뭐 이, 여기, 여기가 뭐 이나 삼으로 나왔으면 이분의 삼분의 일 곱하긴 했을 텐데 맞니 얘들아? 그냥 뭐 요 녀석의 최소를 구하나 요 녀석의 최소를 구하나 우리가 상관이 없어지는 거잖아, 그치? 그래서 얘를 전개하시게 되면 얘네 둘이 곱해주면 얘들아 이분의 삼, 얘랑 얘랑 곱해지게 되면 더하기 몇 되는 거야? 삼분의 이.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이제 여기 두 개 곱해주면 삼 약분되니까 y분의 뭐가 되는 거니? x가 되고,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뭐가 되는 거야? 여기가 x분의 뭐가 되는 거야? x분의 y가 얘들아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는 거 맞아? x분의 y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 어, 너희가 앞에 있는 부분은 어차피 상수 쪽이니까 요 녀석이 얘들아 뭐가 돼주면 되는 거야? 최소가 지금 돼주면 되는 거지. 됐니? 그래서 요 녀석의 최소는 이의 루트에서 곱해주면 일 나오고 두 개가 서로 어떨 때야? 같을 때니까 x랑 y랑 서로 어떨 때야? 같을 때가 되는 거지. x랑 y랑 서로 같다는 건 여기다 x 넣어주게 되면 오엑스가 일이니까 x랑 y가 둘 다 몇일 때야? 오분의 일일 때가 되는 거지. 알겠지 얘들아? 그거를 좀 잘못했네. 요, 요 방금 이거 곱해서 푸는 거는 내가 이제 띄워가지고 코드명만 주면 음. 여기에서 우리가 얘들아 한 십오 번 때인가 얘들아 거기서 내가 좀 니네 그걸 풀어준 적이 있어 얘들아. 혹시나 이제 그 방금 곱하는 게 좀 너희가 어 뭐지 뭐 싶었던 친구들은 있었어? 어 십칠 번이랑 그 앞에도 있었겠다 그러면. 어 십칠, 십오 번을 보는 게 좀 좋아. 십오 번을 내가 막 이렇게 문제까지 변형해가지고 통분해서 풀리는 거랑 그 다음에 방금 지금 푼 거 있지 얘들아. 그 풀이랑 똑같은 걸 내가 해놨고 요 프린트 넘버가 칠사삼팔인가? 어디 갔지? 칠사삼팔이야 얘들아. 칠사삼팔이 해서 너희가 십오 이렇게 치게 되면은 요거 풀이를 내가 좀 길게 해놓은 게 있어. 알겠지? 좀 유사 유형까지 해가지고. 그래서 그거까지 좀 짚어주면 되고, 야 방금 전에 뭐 나도 실수했지만 등호 조건 따지는 건 좀 잘 하자. 알겠어? 그래서 아차 하면 죽된다. 난 또 음, 육 엑스와이를 조건 지랄했는데 저렇게 삽질하면 안 되는구나 라는 거. 나는 내신을 보진 않잖아 얘들아. 알겠어? 그래서 너희가 좀 맞춰와야 되니까 이런 건 좀 조심합시다. 이거 아무튼 참고하시고 이 문항은.